오늘 제가 여러분들하고 같이 나눌 이야기는, 말씀 증언은 우리가 주일날마다 와서 예배드리고 하는 일이 진짜 무슨 일인가? 우리가 정말 갈릴리 예수의 증언을 하고 있는가? 예수의 증인된 삶을 살라고 그러는데 증인된 삶을 살고 있는가 하는 것을 보기 위해서, 한번 생각해 보기 위해서 사도행전 1장 8절을 본문으로 택하고 말씀을 드립니다. 사실 이 내용을 전한 것은 지난 5월 14일 그 최일도 목사님네 다일 공동체가 그 원경선 홀과 방을 만들었다고 그 기념 예배를 드리러 가족들이 오라 그래서 그 기념 예배를 드릴 때 말씀 증언을 했던 내용인데, 인물만 나오는 인물을 똑같이 하면 100% 복사를 하면은 재미가 별로 없으니까 그 원경선 말씀의 증인으로 사셨던 원경선 선생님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은 말씀의 증인으로 사셨던 전영창 교장 선생님 이야기와 갈릴리 예수가 전했던 하느님 나라. 오늘 주일날 11시가 되면 온 세계에서 우리나라에서 다 예배당에서 설교를 하는데 내용은 거의 다 똑같습니다. 복받아라. 예수 믿고 복받아라. 예수 믿고 축복받고 천당 가라. 어떻게 됐습니까? 1950년 한국전쟁이 일어나고 나서부터 축복하고 복받아서 잘 사는데 잘 사는가? 그런 의미에서 오늘 한번 다시 그러면 왜 잘 사는데 이렇게 문제가 많은가 하는 것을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어디에 비춰서? 예수님의 증언에 비춰서. 왜냐하면은 이와 같이 갈릴리 예수님 당시에 우리가 사회 환경을 제대로 이해를 하고 예수님의 가르침이 무엇을 뜻하는지를 분명히 알아서 우리가 그런 삶을 살지 못하면은 우리들이 사는 이 세상이나 우리가 살고 있는 나라가 사람 살만한 곳과 사람 살만한 나라가 되지 못하는 것을 우리가 보잖아요. 돈은 많은데 선생님이 죽어나가고, 사람은 아픈데 병원을 찾아가다가 환자가 죽어나가고, 잘 살고 복받으면은 그런 일이 없어야 되는데 있잖아요. 그래서 그렇다면은 예루살렘 대제사장들이 전했던 메시지와 갈릴리 사람 예수가 전했던 메시지 사이에 무슨 차이가 있었을 것 아니냐. 우리가 성경을 몇백 년 동안 읽었다면은 성경 그것만 읽을 게 아니라 성경을 쓰게 된 내용이나 여기에 대한 보조 자료들을 우리가 충분히 공부를 해서 성경에 나와 있는 내용들을 우리가 파악해야만이 시대와 변화에 맞는 그와 같은 신앙생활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이와 같은 갈릴리 예수 당시의 사회 환경을 제대로 이해하고 예수님 당시가 어땠는지, 예수님이 뭐라고 가르쳤는지 이런 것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무엇을 뜻하는지를 분명히 이해하고 실천해서 그 예수님의 가르침을 우리가 배운 대로 우리도 주일날 예배가 끝나면 집에 돌아가서 이웃에 그렇게 전하고 살아야 하느님의 나라라 그러는데, 그게 그런 하느님의 나라가 이루어진다고 그랬는데 그런 하느님의 나라가 아니라 우리는 예배당에 나오면 열심히 돈 내고 열심히 출석하고 열심히 찬양해서 교회를 키워야 된다. 교회를 키워놨더니만은 목사님 아들이 또 목사가 돼버렸다. 그랬더니만은 목사님 아들이 굉장히 재정적인 파탄을 일으키고, 그러니까 사회에 있는 사람들이 믿는 사람들로 교회를 보는 게 아니라 이상한 눈초리로 예배당을 보게 되었다. 그러면 예수님은 과연 어떻게 가르쳤는가? 먼저 우리가 예수님이 왜 그런 말씀을 어떻게 가르쳤는가를 보기 전에 예수님이 자라났던 환경을 한번 우리가 성서에 있는 대로 한번 알아봅니다. 먼저 예수님의 고향이었던 갈릴리 나사렛이란 마을의 형편부터 알아봅시다. 우리가 옛날 임 목사님 계실 때 성경 공부를, 사도행전 공부를 하도 많이 해서 이제 팔레스타인 지도 우리가 외울 정도 되잖아요, 그죠? 딱 지도가 뜨면은 남쪽은 유대고 북쪽은 이스라엘이죠, 그죠? 그 다음에 그 사이에 그 이스라엘과 유대 사이에 뭐가 있죠? 사마리아가 있죠. 이제 사마리아가 있는데 북쪽은 이스라엘이고 남쪽은 유대이고 그 가운데 사마리아가 끼어 있습니다. 갈릴리는 사마리아보다도 훨씬 더 북쪽에 위치한 농촌이고, 갈릴리 서북쪽은 산악지대이고, 그 다음에 동쪽은 갈릴리 호수가 있으니까, 갈릴리 호수가 있으면 무엇이죠? 그 호수 옆에 있는 사람들이 농사짓기가 좋겠어요? 나쁘겠어요? 좋지요. 물이 잘 들어오니까 고기도 잡을 수가 있죠. 국경을 이루고 있으며, 그 다음에 기후가 남쪽은 사마리아 산악지대로 국경을 이루고 있는 구릉지대와 비옥한 계곡의 땅으로, 이 예수가 살던 갈릴리 부근이 굉장히 비옥한 땅으로 기후도 온난하고 갈릴리 호수가 바로 옆에 있어서 관개시설도 잘 돼 있어서 어떤 농작물이 잘 되었냐면은 밀과 감람유와 그 다음에 포도주와 그 다음에 대추야자 같은 이런 과일 농작물들이 굉장히 잘 되었습니다. 잘 되어서 아주 좋은 농촌 지역이었었는데, 그러면 사람들이 행복했느냐? 아니올시다. 왜냐하면 예수님 당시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평화를 누리고 살 때가 아니라 로마 제국의 지배를, 우리가 일본 사람들이 지배를 받듯이 이스라엘이 로마 제국을 지배를 받기 때문에 세금 수탈을 하도 하도 많이 당해서 어느 정도 세금 수탈을 당했는가를 이제 설명해 나갈 건데, 이 로마 제국 하수인이 되었던 대제사장이 중심이 되었던 로마 제국에 납부할 세금 징수원들인 세리들이 어떻게 수탈을 심하게 했든지 갈릴리 백성들은 극심한 생활고에 시달리고 있었던 실태를 어디서 성경에서 찾아볼 수 있는 아닙니다. 성경만 읽어가지고는 이런 내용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무엇을 공부해야죠? 다른 책을, 다른 참고서를, 역사 참고서를 우리가 공부해야 됩니다. 뭐 예를 들면은 두 개만 예를 들겠는데, 제가 본 거를 잃어버린 복음서. 복음서는 복음서인데 잃어버린 복음서 사람들이 모르고 있는 거. 버튼 맥이라는 미국 신학자가 쓴 책이고, 그 다음에는 에카르트 슈테케만이라는 사람이 쓴 예수 당시의 사회상이라는 역사책에서 이런 일들이, 대제사장이 어떤 일들을 했고 율법학자가 어떤 일을 했고 하는 이런 게 한 900페이지 되는 책으로 굉장히 상세하게 나옵니다. 어떻게 요단강 옆에 있고 강 옆에 있는 구릉지대에 있는 이스라엘이 그렇게 풍작을, 농산물이 잘 되는 풍작이 할 수 있는데도 어떻게 사람들이 시달렸는가? 왜냐하면 높은 세금 때문에 시달려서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 예수님이 살던 그 나사렛 동네에는 다운타운에 있었는데, 우리 같으면 다운타운 종로 3가 종로 5가 그 중에 중심 지역에 로마 제국의 마아마토스라는 회당이 있었습니다. 그 마아마토스라는 이름은 처음 듣지요. 마아마토스라는 회당이 있었는데, 우리 보통 성경책에 뭐라고 나옵니까? 예수께서 회당에서 뭘 하셨다고? 가르치셨다고 나오죠. 그 가르치셨던 회당 이름이 마아마토스예요. 그 로마 제국 때. 그 마아마토스라는 그 식당에 있었는데, 거기서 뭘 했냐면은 예수께서도 안식일이 되면 그곳 주민들에게 하느님 나라를 가르쳤던 곳입니다. 그럼 예수만 여기서 하느님 나라를 가르쳤던 곳인가? 예수의 가르침 가운데는 이제 여기서 마마토스 회당에 가르쳤는데, 우리가 알기로는 예수님의 가르침은 사랑에 대해서 가르쳤다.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그렇게 알고 있잖아요. 신약 성경을 다 한번 찾아보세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이야기가 몇 번이나 나오는가? 혹시 찾아봤어요? 딱 두 번 나와요. 마태복음하고 누가복음에 딱 두 번 나와요. 그리고 나머지는 예수님이 회당에서 가르칠 때 내 이웃을 가르치라고 그렇게 가르쳤습니까? 아니에요. 뭐라고 가르쳤죠? 하느님 나라를 가르쳤어요. 하느님 나라를 가르쳤는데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이야기가 아니라 하느님 나라에 대해서 가르쳤어요. 하느님 나라. 그런데 예수님이 가르치셨던 하느님 나라가 도대체 어떤 것이었는가? 근데 그 비유로 가르치는데 왜 비유로 가르쳤냐? 여러분들, 예수님이 왜 비유로 가르쳤겠어요? 곧이곧대로 이야기하면은 로마 제국의 CIA나 정보원들이 끽 해가기 때문에. 예. 그리고 직접적으로 표현하면은 신상이 불리해서 오래 견딜 수가 없기 때문에 비유로 비슷하게 해가지고 하면서 속으로 이야기를 했던 거예요. 그렇게 비유로 가르쳤던 데가 89개나 됩니다. 89개나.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그랬다는 두 군데밖에 안 나오는데, 예수님이 하느님 나라에 대해서 가르치는 것은 89군데나 된 거예요. 근데 그거는 제사장들의 한 이야기는 달라요. 제사장들은 모여가지고 어떻게 하면은 세금을 받아들일까 그런 걸 연구를 했는데, 예수님은 이 마마토스 회당에 나오면은 사람들에게 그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로마 제국에 충성하라고 팍스 로마나에 대해서 설교를 하는 게 아니라 뼈 있는 이야기를 합니다. 정부가 하는 이야기가 정말로 못 살게 굴거든 저항하라고 가르칩니다. 그 다음에 길이 아닌 것은 가지 말라고 가르칩니다. 예. 그런 것이 어떤 것이 나오죠? 89번이나 그런 걸 이야기했는데 바로 이야기하면 찍 할 거니까 예수님은 비유로 이야기했던 겁니다. 그 비유 가운데 89개를 다 이야기를 하면 청빙하는 목사님이 못 오실 거니까, 예, 시간이 오래 걸릴 거니까 두 개만 이야기를 하지요. 제일 잘 알려진 내용 가운데 하나가 포도원 날품팔이들, 포도원을 일꾼 모집하는 이야기 나오죠. 그게 마태복음 20장 1절에서 16절까지 나오는 이야기인데, 포도철이 됐네. 지금하고 비슷하죠. 주인이 지금 포도는 익어가는데 그 포도를 따야 되는데 일꾼은 없으니까 새벽 일찍 서울경찰청 뒤에 가면 인력시장이 있잖아요. 새벽 일찍부터 거기 그 나갔는데 거기 가서 사람들을 불렀어요. 불러고서 또 이제 아침에 9시에 가서 부르고 몇 번을 부르죠? 9시에 부르고 12시에 부르고 3시에 부르고, 그래도 포도 일꾼이 모자라서 마지막에 한 번 더 나가죠. 그때가 몇 시죠? 5시예요. 5시에 가면 몇 시에 농장에 저 일을 끝내죠? 보통 6시. 우리 회사도 6시에 끝내요. 6시. 그러면 지불을 할 때, 여기 지불을, 지금 예수 이야기예요. 제 이야기가 아니라 예수님이 일꾼들을, 날품팔이들을 태국에서 온 사람, 베트남에서 온 사람들, 이 외국인 노동자들한테 아침 9시부터 12시, 3시, 5시에 일꾼을 모집해놓고 임금을 줄 때 어떻게 줬죠? 9시에 온 사람도 불러줬습니까? 아닙니다. 5시에 온 사람을 붙잡아 놔놓고 1데나리온, 요즘 같으면 15만 원을 딱 줍니다. 5시에 온 사람한테 15만 원을 주니까 9시에 온 사람 뭐라고 생각해? 난 한 50만 원 받겠구나. 여기에 문제가 있는 거거든요. 여기에. 예수는 이런 식으로 복음을 가르쳤거든요. 보통 사람들이면 그 불공평하지 않냐? 불공평하지 않냐? 많이 일한 사람은 많이 받아가게 하고 적게 일한 사람은 적게 일하게 해야 되는데 불공평하지 않나? 그거는 제사장들 이야기입니다. 자본주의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이 보았던 것은 무엇이냐면은 하루 종일 나와 있어도 누가 데려가는 사람은 없고 집에 돈은 써야 되고 죽을 지경인데 5시 돼서야 겨우 일거리를 찾아서 간 사람, 그 사람이 1시간 일을 하면서 무슨 생각을 했겠습니까? 예수님의 포인트는 그겁니다. 사람에게는 기본적으로 먹고 살 권리가 하느님이 보장시켜 주셔야 된다. 이겁니다. 이게 제사장들이 가르쳤던 하느님 나라와 예수 믿으면 복받고 축복받고 부자 된다고 했던 예배당에서 하는 소리와 예수의 증언은 달랐던 겁니다. 예수님은 어떤 상태든지 누구든지 이 세상에 와 있는 생명이라면은 먹을 것은 충분히 먹을 살 수 있는 환경이 돼야 된다. 다르죠? 두 번째는 뭐죠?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는 유태인이 뭘 만났죠? 가다가 강도를 만나고 뒤지게 얻어맞았죠. 뒤지게 얻어맞아가지고 죽을 지경이 돼서 있는데 그날에 아마 금요일 날 땐가 보죠. 목사님이 당회장이 지나가다 딱 보니까 뒤지게 하는 고소한 거죠. 이거 장사를 잘못하다 뒤지게 얻어맞았으니 놔두고 가자. 난 또 그리고 이 더러운 걸 보면 안 되니까 하고 지나갔습니다.
또 레위인도 그렇게 지나갔습니다. 마지막에 어떤 놈이 지나왔죠? 사마리아 사람이 가다 보니까 죽을 지경이 된 사람을 보니까 다른 거는 생각도 없고 정말 이웃이 있는 그 죽을 지경이 된 사람이 유태인인지는 관계도 없는 겁니다. 사람이에요. 사람이에요. 장로교인이고 감리교인이고 침례교인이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두 가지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거기서 제자들에게 너희는 누구가 진짜 이웃이라고 생각하느냐? 여러분, 안 믿는 사람이라고 여러분들 깔보신 일이 있습니까? 외국인 노동자라고 그래서 정말로 사람같이 안 보신 일이 있습니까? 가난한 사람이라고 해서 눈 아래로 본 일이 있습니까? 예수는 그렇게 가르치지 않았습니다. 이 두 가지 비유가 말하듯이 예수의 비유들은 일반적인 사람들과 특히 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이 믿고 살아가는 전통과 틀에 박힌 인습적인 윤리나 기준이 되는 것이 아니라 도전과 저항이 담겨있는 내용을 예수는 하느님 나라라는 이래야 된다고 가르쳤던 겁니다. 여러분, 예배당에 나오면 다 나오는 겁니까? 다 합니까? 예배당에 나오면서 도둑질하고 예배당에 나오면서 거짓말하는데도 그것이 예수의 가르침입니까? 그러니까 예배당은 많은데 사람들이 예수 믿는 예배당에 다니는 사람들을 사람 취급 안 하잖아요. 예수의 가르침은 너희가 진실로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 권능을 받고 나의 증인이 나처럼 사느냐, 나처럼 사느냐 하는 것이 예수님의 가르침이었습니다. 이런 예수님의 가르침은 예수님이 왜 어디서 이런 것을 가르치게 되냐면은 예수께서 태어나가지고 보고 배운 것과 그에게 임한 성령님의 역사로 말미암아 변화된 예수님의 삶은 하나님 나라라고 표현되는 새로운 삶의 기준이 부흥회를 하는 사람, 부흥회 갔다 온 사람들처럼 사경에 갔다 온 사람들처럼 부흥회 갔다 오고 방언하고 뭐 한다고 며칠 동안 홀랄랄랄 하다가 일주일도 안 돼서 도로목이 되는 우리처럼 그런 게 아니라 일단 예수는 정말로 한 번 변화되고 나면은 그 변화가 일상이 되어버리는 겁니다. 그래 감정적인 성화, 순간적인 선행이 아니라 일상화된 거룩함으로 변화된 삶을 이웃에 전하기 때문에 그 사랑의 전파가 세상을 변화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그런 사람의 증언이야말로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그렇게 살아라는 이야기였었거든요.
그 이야기를 1년에 52주일 동안 우리가 들었다면은, 아이고 내가 지난주에 잘못했는데, 아이고 내가 지난주에 잘못했는데, 주님 다음 주일에 한 번만 용서해 주십시오. 1년 지나고 2년 지나는 사이에 우리들의 일상이, 나의 일상이 거짓말 안 하고, 어떤 일이 있더라도 사람을 차별하지 아니하고, 어떤 일이 있더라도 베풀면서 살고, 이런 것이 나의 그리스도인의 일상이 되지 않겠습니까? 이것이 바로 예수가 갈릴리에서 보고 배운 대로 증언했던 증언이면서 제자들에게 너희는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성령님의 역사하시는 바를 따라서 나의 증인이 되라. 너희 맘대로 살다가 돌아오고 그렇게 하지 말고 나의 증인이 되라고 하신 겁니다. 이 이야기만으로도 몇 시간을 강의할 수 있지만은 저는 이 이야기를 다일 공동체에서 할 때는 정말로 원경선 선생님이 공동체 생활을 하면서 식구들과 공동체 인원들을 구별하지 않고, 심지어는 자녀들이 어떻게 하면 우리 식구만이 강원도 가서라도 강원도 감자 먹고 살더라도 우리끼리 살아봤으면 좋겠는데 하는 그런 이야기가 자녀들한테 나올지라도 그거를 따르지 않고 공동체 생활을 함으로 말미암아 그 가운데 있었던 사람 가운데 한 사람, 희생이라는 사람은 이정재를 섬기던 깡패였어요. 거기도 살면서 그 깡패가 공동체에서 살면서 국수를 먹으면서 살면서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예수 믿으라 그러는데 도대체 예수 믿는 것 같지는 않고 맨날 그 사는 게 정말로 자기는 마음에 안 들었었는데, 그러다가 세월이 지나서 그가 지금은 인천 어느 곳에 병원에 그 경비원으로 살고 있는데, 어떤 사람이 이제 저희끼리 이야기하면서 경비원에서 너는 어쩌다 그렇게 인생이 이정재 따라다니다가 깡패로 출세를 안 하고 이렇게 선한 사람이 됐느냐? 말도 마시오. 내가 그 풀무원이라는 공동체에서 살 때 내가 예수를 이야기하는데 나는 선생님이 예수라 그러는데 나는 예수를 몰라요. 예수는 들어보진 않았어요. 그런데 그 집에서 원장님 아이들이 혜영이하고 회덕이하고 혜경이가 나를 보고 이정재에 따라다니는 깡패인 나를 보고 오빠, 형이라고 부르는 거를 내가 보면서 그들과 함께 가족처럼 취급받고 살던 게 내 삶을 변화시키게 돼서 오늘 내가 이렇게 환골탈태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예수의 증인이 된다는 것은 헌금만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다른 어떤 것이 아니라 예수의 증인은 갈릴리 예수가 말씀하셨던 것처럼 사람을 진짜 사랑하는. 제가 이제 이 증언을 마치면서 원경선 선생님 이야기를 하려고 그랬던 게 아니라 저를 고등학교 때부터 대학까지 그 학자금으로 도와주셨던 전영창 교장 선생님, 여러분들 가운데 많은 분들이 정 교장님 만나보셨잖아요. 그죠? 연세 드신 분들은 아시잖아요. 거창고등학교가 전라도 사람이, 그 예수쟁이가 경상도 거창에 와가지고 예수 믿는 학교를 하면서 얼마나 서러움을 받고 살았는데, 그런 사람이 거창에서 살면서 지금은 이제 그 졸업생이 10,000명이 넘었습니다만은, 그때에 저도 1960년도 초에 가을인데 어느 날 전화가 왔어요. 그 교장 선생님이 서울 올라오셨다고 여관으로 나오라고. 교장 선생님이 서울 올라오셔서 여관으로 나오라고 하면 돈 떨어진 거거든요. 여관비 때문에. 그래서 하여튼 갔습니다. 갔더니만은 제가 뭐 줄 돈도 없었으니까 그때 그 창고등학교에 와 있던 맥카피라는 선교사가 교장 선생님하고 싸워서 나오고 난 다음에 장학금을 줬던 사람들한테, 스폰서들한테 다 연락을 해가지고 장학금이 처음 취소가 됐었어요. 그래서 저도 장학금을 받다가 장학금이 떨어져서 학교에서 다니지를 못할 지경이 됐는데, 그 형편을 아니고 오셔가지고 등록금을 못 내서 어떻게 하냐? 어떻게 되겠지요? 기도하자. 기도하면서 하시는 내용을 제가 그대로 한번 읊어보겠습니다. 주님, 미국의 뱅크 오브 아메리카나 뉴욕 뱅크나 체이스 맨하탄 뱅크가 모두 주님의 돈으로 이룩한 기업들이 아닙니까? 거기엔 수많은 달러들이 쌓여 있는데 여기 시골 촌놈 하중조는 선교사가 훼방을 돌아 받았던 장학금도 모두 중단되어서 졸업을 한 학기 앞둔 마지막 등록금을 아직도 지불 못하게 생겼으니 주님, 어찌해야 이 청년이 대학을 졸업할 수 있겠습니까? 이 청년에게 어떻게 하면 하느님께서 살아계신 것을 알려줄 수 있겠습니까? 주님, 길을 열어주십시오. 이 청년의 앞날이 주님 손에 달렸습니다. 주님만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눈을 떴는데 돈이 와 있을 줄 아는데 돈은 와 있지 않더라고요.
그러더만은 여관방 옆에 있는 전화기를 붙들더니만은 전화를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무개 장로님, 전영창이 올시다. 조금 전에 도착했습니다. 다름 아니고 내가 급해서 그러는데 장로님, 내일 오전까지 이번 부흥사경의 강사 사례비 지불을 선불로 좀 해주셨으면 해서요. 제가 긴히 쓸 데가 생겼어요. 장로님, 그럼 내일 오전에 여관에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장로님. 가거라. 맥카피 선교사가 아무리 방해해도 너는 주님께서 졸업시켜 내년 2월 우리 학교 농장에 오게 될 거다. 내일 오후에 다시 오너라. <laughs> 전라도 웃음소리를 들으면서 나왔습니다. 이처럼 대제사장들이나 바리새인들이 율법이 아닌 갈릴리 예수의 하느님 나라는 인습적이고 율법적인 믿음 대신에 인습 타파적이고 저항이 필요할 때는 서슴없이 저항해서 하느님 나라가 이 땅 위에 이루어지도록 하는 예수님의 증언이었습니다. 우리에게도 그와 같은 증인으로서의 사는 삶이 앞에 놓여 있습니다. 같은 축복이 여러분들에게도 계속 임하시기를 빕니다. 고맙습니다.